안 돼요.
치마
왜요?
이 손에다 갖다 내가 그랬잖아.
안 했어요.
그거 해봐.
와, 이 도너츠 모양이네.
이 정도면 됐어. 시큼한 거 아닌데 이 정도는 돼야지. 오빠가 시커멓다고 난리잖아, 엄마.
이 색깔이잖아.
저거.
근데
했잖아. 아우, 그만해, 태연아.
<laughs> 얘 여기다 담아야 될 거 아니야.
아우, 씨.
오, 야, 무슨 저기 같아. 야.
사실 이거 봐. 할아버지 이거 봐봐.
음.
여기 주머니 있으니까요.
이게 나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해야지 얘가 골고루 설탕이 묻는데.
음. 음.
그러니까 설탕이 이게 묻어요.
설탕 안 묻혀도 먹겠다 얘. 엄마 근데 이게 아까 반 아니 그렇게 두꺼운 것도 아닌데 왜 이래?
두꺼웠어.
이모 이거
아, 맛있어.
이거 거기다가 하면 안
할아버지 이거 봐봐요.
야,
돼.
찍지 마라 오빠.
구해서 먹어.
이거는 이게
괜찮아.
아니,
엄마
구해서 먹어.
나쁘진 않긴 한데.
뜨거, 씨.
맛있어.
너무 거시기하지 않다.
응, 조금 잘라 먹어, 조금씩. 다 집어넣어. 나봐 하루 종일 뭐.
그냥 팬케이크처럼 해야지.
응, 조금씩 먹으면 안 뜨거워.
어?
조금씩 먹으면 안 뜨거워.
두 개나 깼다. 야, 팬케이크.
그러니까 원래 아까 그 색깔이 딱인 거야. 딱이긴 한데.
그러니까 얘네는 담궈야 돼, 아예. 딴 거야 돼.
너무 뜨거운데.
왜?
이거 너무 뜨거워요.
<laughs> 상태 좀 괜찮은 걸로 나와.
아, 뜨거. 아, 뜨거.
만든 이거 내가 안 좋아하는데 너무 뜨거운데.
잘 익었네.
뜨거워.
음.
조금씩 잘라 먹어. 근데.
사실 이거 먹을 건데.
야, 줘봐, 줘.
야,
이걸로 먹어.
저 이거 먹을
바삭바삭 잘 익었다.
이걸로 먹어.
<laughs>
뭘 또 할아버지 거 먹냐 그래.
거예요.
야, 이걸 이거 먹어. 야.
처음에 얇판하게 한 거 그거 해보고서 했어야
여기 뾰족한 게 나오는데 뾰족한 게 이거예요.
뭐야?
이거요.
음.
할아버지의 주머니에 뭐가 있는데
이건 딱 따끈따끈할 때 먹고 그 먹지 말아야 돼.
할아버지 중에 여기 뭐가 있을까요?
주라기.
안 돼요? 이건데요?
그거잖아. 주라기 아니야?
아,
이게 뭐야?
조금밖에 없었구나.
이거요.
뭐야?
공룡?
네.
아, 콜라?
이거요.
아닌데.
그럼.
원래 공룡?